안녕하세요. 숲속일기입니다. 대한민국 남자라면 의무적으로 꼭 가야 하는 곳이 있죠. 바로 군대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원작 웹툰을 드라마화한 넷플릭스의 DP가 화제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게 남았던 한 장소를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먼저 틀을 만들어 터널을 만들어줍니다. 재료는 주로 석고를 사용하지만 현실감을 위해 회색 시멘트를 사용했습니다. 일정 시간 굳힌 뒤 틀에서 꺼내줍니다. 황병장에게 지속적으로 가혹행위를 당하던 조석봉 일병은 결국 전역한 황병장의 집으로 쫓아가 살인을 시도하는데요. 칼을 들고 찾아갔지만 그렇게 순수하던 사람이 정말 살인을 하려고 했을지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선하고 착한 사람이라도 고립된 곳에서 집단 왕따, 폭력을 당한다면 사람이 어떻게 변할지는 저도 감히 이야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겨울 눈바닥을 표현하기 위해 핸드코트를 발라주고 철길이 깔려 보이지 않는 아스팔트의 경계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이런 사소한 것 하나가 나중에 디테일의 차이를 가져와 완성도를 좀 더 높일 수 있습니다. 터널 길이가 생각보다 길어서 반을 나눠줄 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망치로 몇 번 두들기면 터널 내부도 오래된 거친 느낌을 주도록 했습니다.
자신을 괴롭히던 사람이 그곳을 떠날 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그저 재미난 해프닝에 불과했다는 것처럼 다 잊고 남은 군생활 잘해라고 말했던 장면이 기억에 납니다. 별거 아니라며 내 분노와 수많은 감정들을 하나의 선에서 단정지어버리는. 그건 몰랐을까요? 사람을 만나든 연애를 하든 어디를 가든지 간에 원래 떠나간 자보다 그 시간이 깃든 공간에 남아있는 자가 더 괴롭다는 것을요. 온통 그 기억이 머물러 있는 곳이니까요. 바로 눈 표현을 해주어도 되지만 겹겹이 쌓을수록 자연스럽고 재료들의 융화가 잘 되기 때문에 흙과 돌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에? 맹수가 나타났습니다. 물 마시게 해주면 안 잡아먹을 거다냥. 지금 만들고 있는 저 산에 어울리는 아주 무서운 맹수네요. 헉, 무서워. 인생을 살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방관자나 가해자가 된 적이 없었을까요? 이번 드라마는 가해자가 나쁘다라는 것만이 아닌 청년들의 청춘과 목숨을 바치는 군대의 현실, 그리고 사람이 가지는 이질적이고도 이기적인 관계를 좀 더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드라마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드라마는 사실상 군인이 아니라면 속까지는 알 길도 없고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 현역들의 고충을 알려주는, 더 나아가 군대라는 자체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해준 시발점이 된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디오라마에서도 주로 표현하고자 한 컨셉은 드라마에서도 알 수 있듯 메마른 나뭇가지에 차갑고 축축한 하얀 눈이 뒤덮인 배경과 각자의 개성이라고는 존재하지 않는 군대처럼 감정도 느낌도 없는 검정색의 아스팔트, 터널에 전반적으로 푸른 톤의 색감을 살리고자 노력했습니다. 드라마에서 잠시 나온 이 터널은 생각보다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군대에서는 이 터널이 정말 크고 막막한 공간이었죠. 나갈 수 없는 멸공된 터널이었지만 그들은 결국 다시 돌아오고야 맙니다. 마치 하나만 아는 작은 세상 속의 사람들을 대비시켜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한 개의 시선으로만 볼 것이 아닌 좀 더 다양한 이해를 하며 세상을 살아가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드라마였습니다. 이 시간에도 녹색 군복을 입고 개인의 시간이 아닌 나라의 시간을 바치고 있으신 국군 장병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DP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